중국인들의 각종 이슈에 대한 현지 반응과 그와 관련된 여러 상식을 함께 전해드리는 OKASHU의 두 가지 이야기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축구 관련 이야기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삼월 이십육일 태국 방콕 라자망갈라 스타디움에서 열렸던 이천이십육 북중미 월드컵 아시아 이 차 예선 C조 사 차전 경기, 한국 축구대표팀은 태국과의 원정에 나서 삼 대 영의 완승을 거두었습니다. 앞서 국내에서 있었던 삼 차전 당시 태국과 일 대 일로 비기며 아쉬운 결과를 내고 말았던 우리 대표팀은 이날 전반 십팔 분 조규성이 때린 슈팅이 빗맞으며 살짝 느리게 상대 골문 쪽으로 향했는데 끝까지 열심히 뛴 이재성이 골로 연결지어 일 대 영으로 앞서 나가게 되었고 이후에도 계속 주도권을 잃지 않는 플레이를 펼쳐나가던 중 후반 팔 분 거의 각도가 없어 보인 위치에서 손흥민이 날린 슈팅이 골키퍼 다리 사이로 들어가며 이 대 영, 마지막으로 후반 삼십칠 분 박진섭의 쐐기골까지 터지며 이날의 승리를 완성지었습니다. 많은 골이 터진 것도 다행이었지만 그동안 일곱 경기 연속으로 실점을 이어오던 한국은 드디어 오랜만에 무실점 경기 역시 기록할 수 있었는데 이날의 승리로 승점 십 점을 확보해 이 위 중국과 삼 위 태국과의 격차를 더 벌리며 월드컵 최종 예선 진출에 한 발짝 더 다가가게 되었습니다. 중국 축구 팬들은 원래부터 한국에게 승리한다는 가정은 아예 하는 사람들이 별로 없었기에 태국과의 이 위 다툼에 사활을 걸고 있었는데 이에 오늘도 한국이 못하면 화를 내며 각종 음모론이 등장하고 골을 넣으면 자국팀이 골을 넣은 것처럼 좋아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 오늘 영상에서는 많이 다루지는 않았지만 삼십 분 먼저 시작된 중국과 싱가포르 간의 경기에서 중국이 일 점을 먼저 놓고도 다시 일 분 만에 동점골을 허용했을 때만 해도 허탈한 웃음이 쏟아지며 완전 좌절 모드에 들어갔었으나 결과적으로 중국이 사 대 일로 승리하게 되자 숨어있던 중국 국대 응원 세력이 다시 득세하면서 중국 트롤들과의 기싸움에서 좀 더 힘을 내고 있는 중입니다. 이 경기 태국이 포인트 올리면 중국 국대는 그냥 죽는 거야.
스미다들이 이겨야만 우리도 조금 기회 생긴다.
설마 또 점수 계산 단계에 들어선 거야?
한국은 계속 일부러 봐줘서 중국 국대한테 여지를 남겨주지 말아라.
와씨, 다들 태국 일 대 영 한국에 걸었냐? 난 한국 삼 대 영 태국에 많이 안 걸었음. 도전이다, 젠장. 비기면 중국은 탈락임. 욕처먹을 거리 생기는 거지.
한국팀 필승이다.
한국 니네 못 이기면 니들 무시할 거임.
더 이상 이별 없어. 한국 삼 대 영으로 미리 진출이야.
최고로 한국 응원 많이 하는 경기다. 옆쪽에는 허접끼리 서로 쪼고 있습니다. 더 허접하다는 건 존재하지 않는 겁니다.
느낌에 한국이 갈수록 허접이 되고 있는 듯.
한국은 중국 국대한테 허접 경기 배운 거야. 어이구.
한국은 전부 스타에 의존하는 거지 전술이 안 되는 듯.
한국은 보아하니 중국 국대를 제거하려는 듯.
제거까지 할 필요가 있냐? 음... 중국 남측이 뭔 수준인데 일부러 제거까지야. 손흥민은 점점 우레이화 되고 있구만. 한국도 이러면 월드컵 가서 승점 자판기 되지 마라. 한국 젠장 완전 쓰레기.
태국 플레이는 살짝 일본 같다.
한국도 그냥 허접이야. 패스로 들어가. 멋지다. 한국팀 속도 완전 빠름. 들어갔다.
골!
트랜스젠더 처발라라. 젠장, 똑같은 구 번인데 차이 진짜 크잖아. 중국 국대만 지지 않으면 돼.
쟤들은 뭐처럼 안정적인 거 보라고!
중국 국대 댓글 달지 마라. 승질나 죽겠어.
그저 한국이 태국 완전 쳐바르는 것만 의지할 수밖에.
역시나 손진호 집에 돌아가니까 한국팀 플레이가 달라지는구만. 오늘 손흥민 플레이 완전 별로임. 손흥민은 축구할 줄 아는 거냐? 아직도 골 못 넣긴. 어이구. 손흥민 진짜 은퇴하셔. 손흥민은 리그에서만 힘쓴다니까.
한국은 온힘 다 안 쓰고 있는데 태국 플레이는 중국 국대보다 협력 플레이 좋거든.
스미다도 안 되는구만. 나이스 골! 멋지다!
똑같은 위치다.
진정한 아시아 넘버 세븐임.
<laughs> 좋았어, 좋아, 좋아.
막 손흥민 뭐라고 했더니 골 넣네. 우구왕이 골 넣으니까 성구왕도 넣는구나. 이런 거야말로 실력이지, 성구왕. 중국팀 사 대 일이다. 중국팀 사 대 일 됐으니 자도 되겠음.
중국 사 대 일이야. 굴기했어.
무슨 꼭 월드컵 진출할 수 있는 것처럼 말하긴. 한국 몇 개 더 넣어줘라. 중국 국대한테 조금 유리해진다고. 한국 일본 플레이 보면 훨 시원하다. 중국 국대 플레이는 뭘 하고 있는 건지. 스미다들아, 한 골만 더 넣어주면 사와티카다.
한국 화이팅! 습니다.
음.
나이스! <laughs> 화이팅 파오차이! 지난번 레이저 쏜 것 때문에 한국은 아마 홈에서 중국 국대한테 좋게 대하진 않을 듯.
와씨, 저 협력 플레이 보게!
손준호를 풀어준 게 옳은 거였네.
나이스입니다, 우리 형님.
한국 고맙다. 한국팀은 열심히만 하면 거의 이변은 없는 거임. 한국은 어웨이가 홈보다 더 안정적이라니.
손준호 고맙다.
이게 중국팀이었다면 얼마나 아름다웠을까.
남은 경기에서 태국이 중국 이기고 중국이 한국한테 지면 태국 여전히 진출 가능함.
한국하고 붙는 건 그냥 포기하고 태국한테 이기자. 한국 잘했다. 손준호를 진짜 제때 풀어줬다니까. 대한 대단해요. 대한 화이팅입니다. 간발해.
한국이 골을 넣으면 중국이 넣은 셈.
이게 다 지난 경기에 한국이 일부러 봐줘서 그렇잖아.
모두 다 동아시아다. 동아시아 한 식구임.
이 모든 게 손준호가 돌아가면서 시작된 거야. 한 골 더 넣어주면 좋은 친구다. 스미다들이 지난 경기에서 조금만 힘을 내줬어도 중국 국대도 이미 최종 예선에 한 발 내딛었을 텐데.
잉?
승부조작이다.
아씨, 눈 삐었음. 휘슬 불긴.
와, 씨, 심판! 심판 힘내시는구만. 진짜 손 아니잖아.
이게 핸드볼이라고?
손형님 벙 떴음.
심판 눈 삐었네.
이건 핸드볼 아니잖아. 요르단 장님 수준 완전 낮구만. 심판은 눈 필요 없으면 귀중하셔. 왜 다들 한국팀 승리를 응원하는데? 한국이 지면 중국 국대가 조 일 위 다툴 수 있는 거 아니냐?
손준호를 빨리 풀어줬어야지. 어쩌면 지난 경기도 한국이 이겼을 거라고.
손흥민 슈팅 수준 진짜 딸린다. 막 때리잖아.
정신 차려. 쟤는 이피엘 골든부트라고. 으이구.
추가일못들 하고는 다음 경기 한국이랑 붙잖아. 다음 라운드 홈에서 태국 잡아내면 마지막에 태국 홈은 편하게 응대 가능할 듯. 공평한 거래였네. 손준호 인질 석방 조건으로 태국 격파에 총력을 다한 한국. 응?
그럼 차라리 마지막 경기 중국 달라고 한 것만 못한 듯.
그건 우선 중국 국대가 태국팀한테 지면 안 된다는 전제가 있어야 되니까.
저도 괜찮아. 우리가 한국 이기면. <laughs> 역시나 꿈은 있어야 되잖냐.
한국 친구들이 그럭저럭 신경 써줬네. 손준호를 풀어준 게 낭비가 아니었다. 마지막 경기 때 체면 한 번 더 살려주라고. 오빠 잘했어요.
이번 월드컵 이 차 예선은 중이란이 손을 잡고 함께 진출합니다.
태국하고 한국 플레이 보니까 태국 실력이 중국 국대보다 높은 듯. 한국은 실질적으로 이미 진출했잖아. 다음에는 중국 봐줘라.
니들 음모론도 참 다양하셔.